의와 은혜를 전하는 아브라함의 복, 의와 은혜를 전하는 아브라함의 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이 성대한 대접을 받은 여호와 일행은 이제 소돔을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기 위하여 함께 나아갑니다. 16절에 나왔죠. 이 아브라함이 있는 장소는 헤브론이라는 남쪽 지방이고 이 고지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돔은 이제 갈 소돔은 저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발고도 바다보다 수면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것이 소돔의 땅 위치인데요. 그래서 이제 헤브론에서 가다가 보면은 소돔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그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장소에서 이제 대화를 하게 되는데요. 본문의 17절에서 19절 말씀은 소돔을 내려다보던 여호와와 두 천사 간의 대화입니다. 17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계획을 아브라함에게도 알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함께 동행하고 있던 이 아브라함도 이제 하나님의 어전회의에 참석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 환상을 보면서 그 부르심을 받을 때 천상의 어전회의를 참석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 어전회의에 하나님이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말씀하실 때 이 이사야가 대답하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하면서 부르심을 받습니다. 이 아브람도 이 사람의 모습으로 지상에 나타나신 여호와와 천사들 이 간의 즉흥적인 어전회의에 참석하게 되고 하나님의 계획을 듣게 되죠. 그것은 무슨 계획이냐? 의의 나라와 죄악의 나라에 대한 계획입니다. 보시면 먼저 의의 나라에 대한 계획이 18절에서 19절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18절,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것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무슨 나라를 이루냐? 강대한 나라를 이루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세워질 나라이고요. 그 나라가 하나님 보실 때 강대한 나라다라고 하십니다. 이 나라가 이스라엘 민족, 이제 나중에 다윗 때 이스라엘 민족의 나라일까요? 그 나라만을, 그 민족만의 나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뒤에 나온 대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라고 그 나라, 복을 받는 나라이기 때문이죠. 온 세계 사람들에게 걸쳐서 영향력을 주는, 복을 나눠줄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우리가 신약의 관점을 볼 때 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교회를 통해서 이 온 세상 택하신 백성들이 그리스도의 복을 받는 그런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보이지 않지만 이 존재하는 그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보실 때 가장 강대한 나라다라고 인정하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다니는 있는 이 교회, 교회 건물만이 아니라 이 백성들, 하나님 백성인 이 성도들의 이 나라가 영적 세계에서는 하나님은 가장 강대한 나라라고 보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 세상에 보이는 나라들은 다 멸망하여 없어질 것입니다. 그때 마지막 때 유일하게 남아있을 나라는 이 그리스도의 나라, 왕 되신 그리스도가 통치한 나라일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과 이 교회를 향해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있다는 것이죠. 19절 보시니까 그 자식과 권속들이죠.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나아가서 이 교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바는 의와 공도를 행하는 일입니다. 그것도 여호와의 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의롭고 옳은 일들을 행하여서 이 세상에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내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뭐 말씀대로 순종하며 어떻게 보면 법대로 살아가는 삶, 내가 의를 이루는 삶으로 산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지만 동시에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일을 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이제 그 나라의 수장격인 시작점이 되는 이 아브라함이 이 본문의 이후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0절에서 21절은 의의 나라가 아니라 이제 죄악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죠. 구체적으로 보시면 이 죄가 가득한 도시국가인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겁다라고 20절에 말씀합니다. 이 소돔은 무역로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금이 많이 생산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 과거의 소돔, 지금도 소금이 필수품인데 그 당시 그 옛날에는 소금이 더 생존에 참 중요한 또 돈이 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금을 팔면서 많은 부귀영화를 부를 쌓는 나라가 이 소돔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풍요와 번영을 누리지만 그러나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실 때 그 이면에 그 부귀를 통하여 일어나는 일들, 인간의 악함과 폭정, 억압, 또 돈 가지고 하는 착취들이 참 많이 가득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 두 천사가 소돔에 갔는데 어떻게 보면 갈데없는 나그네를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게 그 시대의 미덕이었습니다. 그건 아무도 이 나그네처럼 보인 두 천사를 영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유일한 의인이 롯이 그 자기 집에 들이는데 오히려 나중에 밤중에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 사람들을 끌어내어서 남색, 동성애를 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기본적인 도덕성도 다 무너져 있고 사람들은 굉장히 포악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죄악들로 인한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되고 있었고, 그 하나님은 친히 심판하시기 전에 두 천사를 파견하여서 그 실상을 보시겠다고 21절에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런 이제 심판을 앞두고 있는 이 소돔에 대해서 의의 나라의 대표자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이 이 죄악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그냥 끝내버리는 것이 공의입니다. 잘하시고 있습니다라고 그냥 방관하고 있지 않습니다. 23절 보시면 아브라함이 간구하죠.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하면서 이제 우리가 많이 아까 보신 대로 50명에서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의인이 있는데도 그 전체를 멸하시겠습니까? 용서할 수 없습니까? 라고 간구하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참 의인의 존재가 그 죄악된 세상 가운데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이 이 심판을 미룰 수 있는 조건이라고 아브라함은 확신하면서 하나님께 계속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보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7절 보시면 아브라함이 자신을 어떻게 말합니까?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라고 자신을 심히 낮추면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멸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 참 자신이 감히 하나님께 나서가지고 그 나라에 대한 의인에 대한 용서를 또 이 죄악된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심판을 미룰 수 없느냐라고 간구하고 있죠. 이런 관점을 볼 때 우리가 이 교회가 성도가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이 세상이 썩어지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악이 가득 차게 된 상황에서 하나님이 심판을 미루는 이유가 우리 교회의 존재 이유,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창세기 6장을 보았는데요. 이 세상 전체를 심판했던 노아의 홍수 심판, 그에 앞서서 어떤 일이 있었나요? 네. 예배하는 셋 계열의 자손들, 하나님을 믿는 자손들이 가인의 후손 가운데서 있으면서 계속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자손들 어떻게 됩니까? 6장 가니까 가인의 딸들에게 셋의 아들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넘어가면서 예배자의 자리를 잊어버리고 그들에게 동화되어 버립니다. 똑같이 죄악의 가운데 빠져버리고 세상은 그런 성적 타락과 폭력으로 가득 차게 될 때 노아 가족만 남았던 남은 상황에서 어떻게 해요? 심판이 이제 오게 되죠. 그래서 참 이 교회와 예배한 자들의 존재가 이 세상의 심판을 연기하는 어떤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은혜를 전하는 일들을 이 시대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땅에 대해서 그 심판을 내리겠다 할 때 그 성중에 있는 의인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계속 간구하면서 찾고 있죠. 그 의인은 나중에 보지만 롯이라는 그 롯의 가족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의인과 함께 의인을 다 악인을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세요? 롯 가족을, 그 의인들을 끌어내십니다. 구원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이제 소돔성을 멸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때 우리가 우리 자신부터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와 싸우면서 의를 행하기 위해서, 실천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며 살아가지만 동시에 이 세상의 악한 세상을 향해서 그 회개하고 돌아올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 앞에 심판 피할 수 있는 길들을 그 사람들이 전하며 또 하나님의 심판을 연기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이 복된 소식을 증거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때가 되면은 이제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이 죄악된 세상을 멸하시는 그날이 마지막 때가 올 것입니다. 그날 오기 전까지 우리가 할 일들은 하나님의 의와 이 은혜를 전하는 삶을, 복을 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이 설날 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새해 복을 인사하고 또 한 해 잘 살게 해달라고 이제 기원하는 어떤 그런 시간들 가질 텐데, 우리가 진짜 복이 무엇이냐, 우리가 갖고 있는 그리스도의 이 복이다라는 것을 우리 입술과 또 우리 삶으로, 우리 마음으로 전하는 복된 하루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또 아브라함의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의의 나라를 이루실 그 아브라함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의와 공도를 행하라고 명하시고 그 복이 하나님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소돔이라는 이 세상도 여전히 소돔과 같은 죄악의 나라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참 진노의 대상이지만 하나님은 이 중에 택한 백성들이 있고 의의 복음을 듣고 돌아올 자들, 회개하고 하나님 백성으로 돌아올 자들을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참고 계십니다. 하나님, 먼저 부름받은 우리가 그 아브라함의 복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며 또 오늘도 성화의 삶으로 의를 이루게 한 삶으로 또 살아가며 애쓸 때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많은 자들이 우리 모습을 보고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마지막 때 하나님이 복된 그리스도의 나라를 강대한 나라로 세우시며 이 죄악의 땅을 심판하실 때에 참 소망 있는 자로 우리가 그때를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또 우리를 오늘 하루 동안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복 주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